혹시 요즘 쉽게 붓고 숨이 차는 느낌 있으셨나요? 그럴 때면 대부분 그냥 나이 탓인가 보다 하고 넘기시곤 하죠. 하지만 이런 증상, 사실은 혈관이 보내는 경고일 수 있습니다. 혈관은 조용히 막히고 터질 때는 순식간이에요. 그렇다고 무조건 병원부터 달려갈 필요는 없습니다. 지금부터 식탁 위에서 혈관을 깨끗하게 만드는 방법, 전문가들도 놀란 천연 혈관 청소 음식 4가지를 알려드릴게요. 먼저 마늘입니다. 우리 식탁에서 가장 흔하지만 그 효과는 놀라울 정도인데요. 마늘에 들어있는 알리신 성분은 혈액을 끈적하게 만드는 걸 막아주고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줍니다. 미국 국립보건원 자료에 따르면 마늘을 꾸준히 섭취한 그룹에서 혈압과 혈중 지질 수치가 유의미하게 감소한 사례도 보고됐습니다. 공복에 마늘 한두 쪽만 먹어도 혈관이 훨씬 가벼워질 수 있어요. 다만 위가 약하거나 과민성 대장 증후군이 있는 사람들은 공복보다는 식사 때 함께 먹거나 익혀 드셔도 효과는 남습니다. 두 번째는 블루베리입니다. 이 작은 보랏빛 열매에는 안토시아닌이라는 강력한 항산화제가 들어있어요. 이 성분은 혈관벽을 튼튼하게 하고 노화로 인한 손상을 줄여줍니다. 하버드 대학교 연구에 따르면 블루베리를 자주 먹는 사람들은 심혈관 질환 위험이 눈에 띄게 줄어들었다고 합니다. 하루에 한 줌, 간식처럼 가볍게 드셔도 충분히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토마토입니다. 토마토는 먹는 혈관약이라 불릴 만큼 혈관에 좋은 대표 식품이에요. 특히 들어있는 라이코펜은 혈액 속 염증을 억제하고 혈관 안을 깨끗하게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영국 영양학회지에 실린 연구에서도 라이코펜 섭취가 항산화 효과와 LDL 콜레스테롤 감소에 유의미한 영향을 줬다고 밝혔습니다. 익히면 라이코펜 흡수율이 더 높아지기 때문에 볶거나 데쳐서 드시는 걸 추천드려요. 마지막은 아보카도입니다. 기름지고 느끼할 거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아보카도는 혈관이 좋아하는 건강한 지방을 품고 있습니다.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해 나쁜 지방을 밀어내고 동맥경화를 예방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미국 심장협회에서도 심혈관 건강에 도움이 되는 식단으로 아보카도를 공식적으로 권장하고 있어요. 샐러드에 넣거나 밥 위에 올려 드셔도 좋습니다. 혈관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우리 몸 구석구석에 생명을 전달하는 핵심 통로입니다. 지금 당장 특별한 이상은 없어 보여도 속에서는 천천히 쌓이고 있을 수 있어요. 오늘 알려드린 음식 4가지, 하루 한 가지씩만 식탁에 더해보세요. 당신의 혈관이 먼저 웃고 몸도 따라 웃게 될 겁니다. 몸이 먼저 웃는 채널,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가족에게도 공유해주세요.